우여곡절 끝에 목적지에 도착. 이제부터 오지 갑부가 된 법칙을 알려주겠다는데요.
아, 내려, 이제 그만 타고.
아니, 그러면은, 아니, 어디 밭으로 가야지. 왜 여기서 내립니까? 예.
작업 시작해야 되니까, 야, 나무 주워다 여기다 갖다 딱딱딱 일렬로 쌓아놔.
예.
도착하자마자 일거리가 생겼습니다. 이 나무로 뭘 하려는 걸까요? 목재인지 땔감인지 감이 안 오기는 김오곤 한의사도 마찬가지.
이거를 그냥 나무 떼봤자 금방 후루룩 타버린다니까, 이거는. 이건 뗄감으로 되지. 이거 불소, 불소시계고. 어? 그것밖에 되게 되겠어, 이거.
그냥 버려진 나무에 성공 비결이 있다니 의심스럽기만 한데요.
아니, 이거 뗄나무가 되겠습니까? 금방 후루룩 타버린다니까, 이거.
그러니까, 뗄라면 아니라니까.
그럼 이거 왜 가져갑니까, 이걸?
아이, 이 비료죠, 이 비료, 퇴비.
무게 무슨 비료가 되고.
이게 무기질 퇴비야. 최고 중요한 게 이거야.
야, 나는 이거 일 년 반 동안 다니면서,
땅을 부드럽게, 포실포실하게, 뿌리가, 모든 생물의 뿌리가 활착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얘라고.
어. 아, 그렇습니까?
그럼,
썩고 버려진 나무들이 무기질 퇴비가 된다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 과정이라는데요. 나무가 어느 정도 준비되자 다시 트랙터에 시동을 거는 이명구 씨. 무기질 퇴비 만들기 두 번째 단계입니다. 파쇄기에 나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기계를 한번 돌렸다 하면 한 시간은 기본. 덕분에 김오곤 한의사 일복 터졌네요. 어떤 나무든 기계로 들어가기만 하면 잘게 부서지면서 밖으로 다시 나옵니다. 힘들지만 농한기에 꼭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네요.
나무가 이제 파쇄가 되는 거네요.
응. 응, 이제 부서졌지, 다 이렇게. 이렇게 부서졌.
아, 이게 나무가 부지겨졌는 게, 이게 퇴비가 됩니까, 이게?
그냥 놔두는 거야, 썩게. 일로 와봐. 따라와봐.
예.
이거 작년에 해놓은 거야, 작년에.
음.
이건 작년에, 삼 년 전에 제, 해놓은 거는, 봐, 벌써 이만큼 썩어, 이제 껌, 껌 썩잖아요, 봐.
예. 어, 그러네요, 이게.
썩었잖아요. 곰팡이 핀 거 보란 말이야.
무기질 퇴비의 마지막 단계는 그냥 썩게 놔두는 것. 이것은 몇 해 전에 만든 무기질 퇴비라는데요.
잘 되고 있다.
썩으면 썩을수록 더 좋은 퇴비가 된다는군요.
썩었으면 쾌쾌한 냄새가 나야 되는데, 그런 쾌쾌한 냄새가 안 나고, 어우, 향긋한, 향긋한 냄새 나네요, 이거.
어. 안 나지. 아, 이거는, 그럼, 이,
아, 이게 저절로 이래 되네요, 그냥.
그, 그러면 지가, 지가 썩는 거잖아?
자연과 함께.
어.
비용도 안 들고 농작물과 땅에도 이롭다는 무기질 퇴비. 농사를 지을 때 오염될 만한 것들은 절대 쓰지 않겠다는 이명구 씨만의 고집이 담겨 있습니다.
깊이 박아.
야,
지금 그 이놈을, 이놈을 먹고 자란 식물들이 건강한 식물이고 먹거리가 좋은 먹거리가 되는 거지.
이거, 아유, 좀 쉽게 사세요, 쉽게. 예?
쉽게? 쉽,
그냥 이 큰 농사를 하면은 비료 좀 사가지고 팍 뿌리면 되잖아요.
응.
이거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으라고.
아, 나 그렇게, 내고 그래 살아라고요?
응, 그렇게 살으라고. 어떻게 쉬운 길로 가려고 이게 어렵게 여기까지 와서 뭘, 뭘 배우겠다는 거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응. 너무, 너무 야단치지 마세요. 가르치려면 좀 부드럽게.
응.
이렇게 했는데, 안 그렇게 했냐? 부드럽게 좀 해주세요.
아, 나 그렇게 못해. 그러니까 농업을 하려니까 제대로 한번 해보자.